음, 떡국 조금 늦었지만 사골이랑 떡 불리고 있고 떡만둣국.
남자가 칠 분 뒤에 다시 정 씨가 사는 아파트로 돌아왔어요. 재차 피해자의 집을 찾은 거죠. 그리고 약 한 시간 뒤에 계단으로 내려왔는데 그러고 아파트 복도에 나가는 모습이.
충청도 사람은 떡만둣, 떡만둣국.
하지만 다음 날에도 정 씨가 이별의 뜻을 굽히지 않자 박 씨는 정 씨 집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메신저로 사진을 보내며 만나주기 전까진 이러고 있을 것이라며 집요한 모습을 보였고 또 이웃 주민이 무릎을 꿇고 앉아있던 박 씨를 목격한 것도 이 시점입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날이 흐려요. 음, 음, 떡국 먹고
결국 정 씨는 문을 열어줬고 아파트 씨씨티비 속 피해자로 보이는 따뜻해 보이는 박 씨와 정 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쉬는 날이니까 짱구도 먹을 거예요.
박 씨가 자신을 만나고 돌아갔으면 단순 불륜 사건으로 끝났을 텐데, 하지만 박 씨는 다시 돌아와서 피해자를 살해했고 목을 조른 뒤 칼로 찔렀습니다.
대체 피의자 박 씨는 왜 다시 집으로 돌아간 것일까? 남편은 박 씨가 정신지체가 있는 아내를 통해 성적 만족을 얻기 위해 그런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음, 아무 맛도 안 나.
아내가 정신지체 장애 이 급이에요. 의사 표현이 사투입니다. 그래서 그놈이 아내를 꼬드긴 거예요. 그날 아내를 강간하려다가 못하니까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간 겁니다.
음,
자신을 따뜻하게 대해준 피해자 정 씨를 살해한 이유는 무엇일까?
아셔.
박 씨에 따르면 그날 정 씨가 자신 말고 또 다른 남자와 계속 채팅한 사실을 추궁했다고 했습니다. 조사 결과 정 씨는 이미 수차례 헤어지자고 박 씨에게 통보를 했지만 그럴 때마다 박 씨는 회유와 협박 등으로 정 씨를 극단의 상황으로 몰고 갔습니다. 지적장애가 있는 정 씨는 박 씨의 강압적인 모습에 쉽게 아니라고 거절하기 힘든 상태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사건 당일
정 씨가 성관계를 거부하고 자신 외에 다른 남자와도 채팅한다는 걸 아니까 홧김에 목을 졸랐는데 그래도 사망하지 않자 가지고 있던 칼로 피해자를 찔러 살해했습니다.
음,
결국 우발적으로 살해를 했다고 주장하는 박 씨. 그의 말은 과연 진실인 것일까?
어, 신데 <clears throat> 맛있어요, 김치.
네, 어, 이게 보니까 정 씨, 아내 정 씨 같은 경우는 거절을 하려고 했던 정황들이 이제 뭐 기록들하고 여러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떡만둣국에서는 간을 했는데도 아무 맛이 안 나요.
근데 그때마다 이제 박 씨가 좀 계속해서 놓아주지 않는 모습을 좀 보입니다.
<laughs> 무슨 일이지?
이 둘의 관계 어떻게 봐야 될까요?
분명히 정 씨, 그 아내는 지적장애 이 급 정도고 지능이 대충 초등학교 초등 정도일 거예요.
오, 음,
그리고 정 씨가 이런 랜덤 채팅을 할 때 이 박 씨만 만났다고 볼 수는 없어요. 다른 쪽에. 그리고 이 결혼하기 전에도 사실은 그랬었어요. 이게 스무 살 때 결혼한 거잖아요.
네.
그 전에도 사실은 이 정 씨의 부모라든가 보호자 얘기를 좀 들어봐야 돼요. 지적장애가 있기 때문에 그 도덕적 관념이나 이런 부분을 판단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라 성적으로 성매매에 성착취 당하는 경우도 많고 그랬는데 어떻게 됐든 이렇게 결혼을 했어요. 근데 결혼한 후에도 그런 형태의 성적 도덕관념이라는 부분은 사실은 이 사람한테 기대할 수 없고,
음.
네.
그 하필 이제 남편이 또 뭐 랜덤 채팅을 하라고 했다는 건 사실은 거짓말 같고, 그게 아니라 늘 했던 걸 그냥 막 이거죠.
사골 진짜 맛있어요. 꿀 줄였어. 이거
네.
예.
용인해줘요.
근데 그 사람이 지적장애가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본인이 뭐 무릎을 꿇고 막 만나지 않는 장난할 거야.
워싱턴 후지라는 건데 일본 <clears throat> 사과 품종을
이 상태가 좀 이상하잖아요.
네.
생각해 보셨죠?
갖고 와서 미국에서 키우는 거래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 박 씨도 상태가 조금 분명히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있을 것 같아요.
워싱턴에서 뭐를 많이
네, 정신
예, 지적장애.
키우더라고요. 쌀도 워싱턴에서 키우고 사과도 그렇고
근데 그 상태가 범죄에 대한 면죄부가 되는 건 아니죠.
네, 저희가 많이 소아성애랑 비슷하게 성인 여성의 경우 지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으면은 어, 자존감이 낮은 사람 그 범인들이 어, 통제 가능한 여성으로서 선택을 하는 경우들이 좀.
되게 땅이 넓은가 봐요. 중국 후지 사과도 있는데 그건 안 먹어봤어요. 맛있어. 지금 여행사 <laughs> 돈 내러 가고 있는데 갑자기 눈이 사래기 같은 눈이 엄청 내리고 있어. 우산도 없는데. 근데 날이 안 추워서 다행이야. 맞을만해.